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이틀째 살아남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첫 화면은 ENFP인데요. 이 네 가지 알파벳이 과연 뭘까? 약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제 시간을 같이 나눠보기 전에 여러분께 저를 이제 소개하려고 하는데, 지루하거나 따분한 소개보다는 먼저 이제 저의 MBTI를 공유 드리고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요즘 청년들 사이에서도 MBTI가 굉장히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각각의 성향, 어떤 성향인지 이제 서로 알아보는 시간으로 MBTI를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여러분께 제 MBTI를 먼저 공유를 드리고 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는 이제 ENFP라는 MBTI를
있으실 수도 있고 아마 다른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ENFP 같은 경우는 설명을 드리면 재기발랄한 활동가라는 MBTI라고 해요. 그래서 특징 같은 경우는 밑에 이제 제가 같이 설명을 적어봤는데요. 좋은 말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ENFP 같은 경우는 재기발랄한 활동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화면에 넘어보면 제가 이 MBTI를 보고 아니 내가 활동가라니 라는 이제 약간 놀람을 했어요. 저는 요 근래에는 이제 청년 활동가로서 이제 활동하고 있는데요. 제 MBTI를 보면서 MBTI조차도 내가 활동가라니 약간 부정할 수 없는 부정을 하면서 이제 운명인가 숙명인가 약간 이렇게 생각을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이제 제 자기소개를 여러분한테 공유해드리면, 저는 아까 앞서 이야기 드린 것처럼 문지혜라고 하고요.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이제 지난 제가 이제 참여의 경험을 좀 나눠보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서울청년정책네트워크라고 서울시에서 다양한 청년들이 이제 자발적으로 모여있는 참여기구, 다양한 문제를 풀기 위해서 모여있는 참여기구에서 2019년 공동운영위원장을 맡았고요. 현재는 사단법인 청년오픈플랫폼 Y에서 이제 청년 문제나 그 외 다양한 과제들을 함께 좀 풀어보고자 활동가로 지내고 있습니다. 근데 위원장이나 활동가 이런 게 굉장히 거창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이제 사실 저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과 이제 비슷한 이제 또래 이제 청년, 오지랖 높은 청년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다만 오늘 여러분한테 조금 더 경험을 나눠드릴 수 있는 거는 참여기구로서 제가 지금 5년 차를 보내고 있는데요. 오늘 그런 경험들을 여러분한테 좀 알뜰살뜰하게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크게 세 가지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제 시간을 나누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오늘이 이제 이틀차 이제 주된 내용이 청년들이 제안해서 실제 만들어진 청년 정책이긴 하지만 그 내용을 조금 풍성하고 다양하게 나누기 위해서 좀 세 가지로 나눠서 이야기를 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청년 정책이 무엇인가, 이제 여러분이 다 아시는 내용이시겠지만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하고요. 두 번째는 그럼 그렇게 만들어진 청년들의 참여가 무엇이 있는가 이제 살펴보고, 정말 중요한 세 번째, 아마 여러분이 제일 궁금하신 내용일 것 같은데, 세 번째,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를 좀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청년에 대해서 모르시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한번 청년은 어떻게 정의되어져 있나 한번 찾아봤어요. 그래서 우선은 가장 먼저 첫 번째로 사전적 정의로 이제 청년이 어떻게 정의되어 있나 이제 찾아봤는데요. 이제 표준 국어 대사전에는 청년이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체적, 정신적으로 한창 성장하거나 무르익은 시기에 있는 사람. 그리고 두 번째는 성년 남자라고 이제 정의되어 있어요. 국어사전에는 청년이 이렇게 정의되어 있구나라는 걸 한번 살펴봤고, 두 번째로는 그럼 법적으로는 청년은 과연 어떻게 정의되어 있나 한번 살펴봤는데요. 청년기본법에서는 청년을 19세 이상부터 34세 이하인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까 국어사전과 법정에서 이제 청년의 정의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청년, 그러면 과연 사전적 정의나 법적 정의로 청년을 다 정의할 수 있을까 했을 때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아마 그럴 수 없다라고 얘기하실 거예요. 그래서 청년 정책에서 청년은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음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제 먼저 여러분한테 이야기 드리려고 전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정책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정책도 한번 나눠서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정책도 여러분이 이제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다시 한번 사전에 이제 정의되어 있는 정책을 한번 다시 살펴보면, 정책은 정부나 정치단체, 개인 등이 정치적인 목적을 실현하거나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취하는 방침이나 수단이라고 합니다. 이제 아마 이 강의를 듣고 또 여러분이 이제 궁극적으로 정책을 공부하신 이유는 아마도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마 이렇게 같이 이제 강의도 듣게 되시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정책 같은 경우는 이제 국어사전에 다음과 같이 정의되어 있는데요. 정책은 크게 세 가지 요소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요소에 대해서도 먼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는 법률입니다. 정책을 구성하는 3요소 중에 하나로서 첫 번째는 이제 법률인데요. 강제력을 수반하는 사회 규범, 정책을 뒷받침하는 근거로서 이제 법률이 있고요. 또 다른 하나의 요소로서는 사업이 있습니다. 그 정책을 실질적으로 구현하기 위한 계획으로서 이제 또 다른 요소의 사업이 있고요.
그 정책을 시행하기 위한 예산이 있습니다. 우선 정책이 3요소로 이제 구성되어 있다는 걸 한번 살펴봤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본격적으로 참여를 통해 만들어진 정책들을 이야기하기 전에 과연 청년 정책은 무엇인가를 먼저 이야기드리고 이제 다음으로 이야기를 넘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앞서 이야기 드린 것처럼 청년과 정책 각각을 이제 더해서 청년 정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청년 정책은 청년만 대상인 정책으로 하는가 했을 때 그렇지 않다는 것도 같이 이야기 드리려고 해요. 청년 정책이라고 하면은 흔히들 청년만 대상으로 하는 정책을 이제 생각하시는데요. 그래서 청년만 대상으로 하는 정책들을 살펴보면은 청년 구직활동 지원금이나 청년 행복 정책자금, 청년 면접정자 대여 사업과 같이 청년을 몇 살부터 몇 살까지 규정하여 이제 대상으로 하는 정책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정책만을 청년 정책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청년도 대상인 정책들도 우리가 청년 정책이라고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가장 상반기에 가장 이슈가 되었던 재난지원금, 지금도 이슈이긴 하죠. 재난지원금과 국민건강검진, 실업급여 같은 부분도 청년들도 함께
이제 대상이 되어 있는 정책이죠. 그래서 청년 정책이라고 함은 청년만을 대상으로 하는 정책이 아니라 청년도 대상인 정책들을 이제 이야기함을 이제 말씀드리고 다음으로 넘어가 보려고 해요.